네, 여러분들 다솔의 권사부입니다. 이 시간에는 음, 우리가 베어링 커버와 우리가 현재 지금 베어링 커버가 이게 양쪽에 적용되어 있잖아요. 이 친구하고 이 친구의 베어링 커버와 본체의 끼워 맞춤에 대해서 실제 우리가 형상을 보고 모형을 가지고 사부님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우리가 이제 V벨트 풀리고, V벨트 풀리에는 회전체이기 때문에 원심력에 의해서 밖으로 이제 탈선하려는 그 힘이 크지는 않지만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우리가 육각 렌치 볼트가 아니고 어 여기에 멈춤 나사가 적용되어 있어요. 멈춤 나사 이렇게, 예, 멈춤 나사 세트 스크류죠. 요걸 우리가 이렇게 풀어주고, 그러면 이 친구가 밖으로 빠지겠죠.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키가 있고, 키는 우리가 이렇게 빠겠고, 자, 여기 보면은 뭡니까 여러분들? 육각 렌치 볼트가 있죠. 커버에는 자립하이가 있겠죠. 렌치 볼트의 머리가 이렇게 숨겨지지, 어, 숨겨질 수 있도록. 어, 어떻게 손도 좀 자를 것인데 그랬네. 예, 어쨌든 <laughs> 거시기 되는 것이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푼다는 얘기야. 이렇게 육각 렌치, 이게, 이게 현재 이게 길쭉한 게 기역자로 된 게 육각 렌치죠. 시중에 이렇게 팔아. 이것도 이렇게 크잖아. 큰 것부터 작은 것까지 있잖아. 어. 피피엘이 아니야. <laughs> 이렇게 해서 이걸 푼다는 얘기야. 어, 여기 볼트도 피피엘이 아니야. <laughs> 자, 이렇게 이제 우리가 커버를 이렇게 뽑은데, 역시 이게 뭐가 있는가? 이게 오일실이 여기 삽입되어 있으니까 오일실이 들어가는 걸 이렇게 뽑아야겠죠. 어, 어, 어디 갔다냐? 어, 지금 뽑았다. 오일실이 들어가는 끼워 맞춤은 뭐다? 구멍에는 H 대문자 에이치 팔이다. 자, 우리가 이제 원하는 것은 이 안쪽에 안쪽, 이 턱, 이 턱이 저기 깎아져 있는 부분이, 그지? 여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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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부분이, 그지? 요, 요 베어링, 그지? 요거하고 우리가 본체하고 우리 끼워 맞추면 이렇게 되잖아. 이렇게. 그지? 근데 사부님 지금 현재 보면 이렇게 움직이지. 본체에는 베어링이 들어가 있는 이 본체에는 끼워 맞춤이 우리가 에이치 팔이나 혹은 에이치 세븐이 들어가겠지. 근데 여기에는 사부님이 지 육을 넣으라고 얘기를 하잖아. 요 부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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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 부분은 우리가 지 육을 넣으라고 그러잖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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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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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는. 왜 지 육이냐면은 우리가 이제 흔히 여러분들 에이치 육을 넣으면 에이치 육을 딱 넣으면은 얘가 움직이기는 움직이는데 뻑뻑해. 막 이렇게, 이렇게 막 되게 이렇게 힘 돌려서 이렇게 뻑뻑하단 말이야. 그 다음에 더 이제는 뭐 이렇게 걸리면은 얘가 망치로 톡톡톡 이렇게 때려야 돼. 고무 망치로. 그런 다음에 이 볼트 구멍을 맞추려고 하니 제대로 맞겠냐고. 깔짝깔짝 해가지고 망치로 톡톡 땡겨 되게 했는데 살짝만 돌아오면 또 구-, 구멍이 안 맞는데, 얘는 커버는 끼워 맞춤 자체에 의해서 본체하고 조립한 게 아니고 볼트에 의해서 조립을 하잖아. 얘를 고정을 시켜야 되잖아. 그렇기 때문에 여기 안쪽은 헐공 끼워 맞춤, 완전한 헐공 끼워 맞춤인 뭐야?
지육이 커버에 들어가야 된다라고 얘기를 설명을 하는 거야, 사부님이 자꾸. 알겠지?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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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립이 된다는 여기도 마찬가지가 되겠지. 여기 보면은 베어링 본체와 지금이 기어박스 이 본체, 이 본체와 여기 끼워 맞춰주는 부분 있잖아요. 여기, 여기, 요 부분이, 요 부분이, 그지? 요 부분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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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부분에 대한 끼워 맞춤이 지육이다라는 얘기야. 알겠지? 요것은 뭐다? 요렇게 베어링, 예, 베어링이 아니고 육각 렌치 볼트에 의해서 조립을 하기 때문에, 고정을 하기 때문에, 끼워 맞춤 자체를 위해서 고정하는 게 아니다. 요걸로 의해서 고정하기 때문에 이 친구는 뭐다? 여기가 뭐다? 턱이 지육이다. 알겠지? 자.